대표적인 초대형 미래 성장산업으로 꼽히는 휴머노이드 로봇이 이제는 시험 단계를 넘어 본격적인 상용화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자본시장의 높은 관심 속에 관련 테마주의 주가 상승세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올해 상반기 A주에 상장된 휴머노이드 로봇 테마주 192개 가운데 90%에 가까운 테마주가 연초 대비 평균 주가가 90% 가까이 상승하는 등으로 놀라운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새로운 기술 개발 성과를 공개하거나 투자를 확대하는 관련 기업의 행보가 집중적으로 보도되면서 상용화 시대 도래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미국 테슬라는 대화형 AI 그록 음성비서 기능을 탑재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2.5 버전을 공개했고, 챗GPT 개발업체인 오픈AI는 휴머노이드 로봇 알고리즘 전담팀을 구축했습니다. 중국 기업의 경우 유니트리가 오픈소스 세계 모델 행동 아키텍처를 선보였고, 앤트그룹의 자회사 로비앤트는 9월 10일에서 13일까지 상하이에서 개최된 2025년 와이탄 콘퍼런스에서 자체 개발한 휴머노이드 로봇 R1 모델을 최초로 공개했죠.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업계 대표 주자인 유비텍은 이달 초 단일 계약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인 2억 5천만 위안 규모의 수주 소식을 전하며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글로벌 투자은행 모건스탠리는 2025년을 휴머노이드 로봇 양산의 원년으로 평가하며 2050년 시장 규모가 5조 달러, 한화로 약 7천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중국의 고속성장세가 기대되는데요. 모건스탠리가 2025년 6월 발표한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2024년부터 2028년까지 중국 로봇 시장 규모는 23%의 성장률로 그 규모가 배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중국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의 고속성장은 정책적 지원과 맞물려 있습니다. 2023년 11월 휴머노이드 로봇 혁신 발전에 관한 지도의견을 발표하며 장기적 발전 로드맵을 구축한 이후 베이징, 상하이, 선전 3대 도시를 중심으로 각 지방정부는 체화지능 고품질 인큐베이터 구축, 50곳 이상의 핵심 기업 육성 등의 구체화된 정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이는 기업들의 기술적 도약과 빠른 상용화를 뒷받침하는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최신 이슈 중 눈에 띄는 점은 휴머노이드 로봇과 리튬 배터리 산업 간의 결합이 가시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야디와 CATL, 이브에너지 등 리튬 배터리 대표 기업들은 직접 로봇 기업에 투자하고 공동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제2의 성장 동력을 휴머노이드 로봇에서 찾고 있습니다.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의 가장 큰 해결 과제로 꼽히는 배터리 지속성, 크기와 무게, 극한 환경에서의 안정성을 보완할 수 있는 핵심 기술을 고밀도 고안전성 전고체 배터리에서 찾을 수 있어 두 산업 간의 협업은 필연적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로봇 보급이 곧 배터리 수요 확대로 연결돼 양측의 동반 성장을 이끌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